자, 뭐라고 얘기해야 되겠노? 첫마디. 딸내미 어떤 수학하는 거 문제점 내야 되거든. 항상 일도가 뭐, 아이고, 당신 딸내미는 생긴 것부터 한번 얘기해봐. 이 생긴, 이 여자는 잘생겼나, 못생겼나? 그런 대로 괜찮지? 왜? 식신격인데 도화가 있다. 어. 아주 그래도 참 괜찮게 생겼겠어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야? 돈 있나 없나?
돈 있습니다.
왜, 왜 돈이 있노?
돈은 합을 해가지고 백만 백만
그럼. 아이고, 딸내미 부자 사주요. 돈 많겠어.
음.
그럼, 우리가 저, 지인들 다르잖아.
그 저기 미중에 미중에 올라가지고 자기가 합, 예, 자기하고 합을 해가지고
돈이. 어, 신앙 신장부터 보고 하면 안 맞아. 어? 그럼. 딱 돈이 따르면 이게 따르는 거야, 이게. 그래가 내가 뭐라 했나? 당신 저기 사고가 딸내미만 내고, 그때부터 부자되기 시작하고 돈벌이 잘 됐어. 맞습니다. 왜? 이 사주가 봐. 이런 여자는 글자 그대로 돈 되는 팔자고 남편 내조 잘 되는 팔자야. 천을 긴 속에서 올라잖아. 그지? 그리고 이 여자는 땅을 사고 집을 사면 돈 돼. 토가 천을 기인이니까. 근데 서에서 제가 본다. 그래 보면 돼. 그래서 신앙하고 뭐 어쩌고 그래 따지면 영 안 맞는다. 자, 이름이 있어서 문제인데 겁재가 이거 떡 시에 있지. 겁재가 겁재가 을경합하는 걸 훨씬 충하잖아.
예,
근데 겁재를 요놈이 또 제압해 주지. 사주의 병화가 딱 묶어주잖아.
예, 예, 예.
이놈이 행세를 못하는 거야. 벌써 딸내미는 결혼하고부터 이내 이전부터 이내 한몫 돼갖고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. 왜? 인목 입고 되잖아. 제 입고 댕기 전에 나와서 진짜 합을 하니까 돈 되는 거야.
자기가 예,
그래서 딱 기억할 거는 돈이 나를 따르면 부자 된다.